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행적에는요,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답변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또 비유가 나오는데요. 포도원 종의 비유가 나오고요. 또 세금의 문제, 부활의 문제, 또 큰 계명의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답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가장 큰 그러한 이슈 중에 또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그런 사건이 있고요. 또 예수님의 고난과 관련돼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에 대해서 흥정하고 배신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오 장, 또 마가복음 십사 장에 나옵니다. 오늘은 성전에 올라가는 마지막 부분 백삼십삼 편, 백삼십사 편을 저희들이 두 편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고난주간 화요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가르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지하며 진정한 평안과 자유를 말씀 안에서 누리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오늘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백삼십사 편 삼 절까지 두 편을 연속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오늘 일 절 본문은 보라라는 감탄사로 시작합니다. 무엇을 보라고 하는 걸까요? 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모습을 봐라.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절기에 모여서 즐겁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축제하는 그 하나 되는 모습. 온 지파들이 열두 지파가 각기 분리된 것 같지만 여호와 이름 안에서 여호와를 경배하는 그 언약 안에 하나가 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감탄하는 모습입니다. 보라! 그러면서 그렇게 연합해서 그 동거함이 같이 이렇게 거하는 모습이 어찌 그리 선하고 어찌 그리 아름다운 것. 두 번 반복해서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아름다운가. 정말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을 지금 보라라고 감탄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모습을 두 가지 이미지로 설명하는데요. 첫 번째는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 이 제사장을 임명할 때 제사장에게만 붓는 특별한 그 기름을 머리에 붓는 겁니다. 그 머리에 기름을 붓자 그 기름이 아론의 수염, 이 권위의 상징인 이 수염을 통해서 그의 옷깃까지, 옷 끝까지 이렇게 흘러내리는데요. 그 흘러내리는 그 속에는 열두 지파의 이렇게 보석들이 새겨져 있는 그것을 이렇게 가득히 넘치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봅니다. 마치 기름으로 온 열두 지파가 하나 되는 그런 멋있는 장면이 연출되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이 절, 삼 절에 같은 동사가 세 번 반복되는데요. 그것은 이렇게 내리는 모습입니다. 수염에 흘러서 기름이 수염에 이렇게 흘러내리는 장면, 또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 헤르몬산의 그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그 이슬이 또 내린다. 이 내린다라는 의미를 통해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축복이 내리는 장면들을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이미지를 저희들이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지파가 하나가 돼서 그렇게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그들 가운데 이렇게 내려 흘러내리는 모습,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삼 절에 이렇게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그 복이 뭐냐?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즐겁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연합하는 모습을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백삼십사 편은요, 이렇게 순례객과 또 레위인들의 그런 화답 형식인데요. 일 절, 이 절은 그 사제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찬양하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보라, 밤에, 밤일지라도, 모두가 잠든 밤일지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 성소를 지키고 있는 그 하나님의 레위지파들, 그들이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 꺼지지 않는 등불을 지키면서 끊임없이 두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해야 된다. 하나님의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 그 찬양이 이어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이젠 사제들이 모든 예배를 드리고 떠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렇게 축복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 가운데 끊임없는 영생의 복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제는 예배를 마치고 가는 너희들에게 복 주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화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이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중요한 핵심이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그 언약 안에 하나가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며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찬양하라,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 또 어디서 어떻게 발견하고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에서 시인은 무엇을 가리켜 선하고 아름답고 표현합니까? 그 열두 지파 각지에서 모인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 그분만을 경배하기 위해서 언약 안에 이렇게 연합해서 동거하는 모습, 그것이 너무나 아름답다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사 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모든 종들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손을 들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여호와를 송축해야 된다. 밤이나 낮이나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이 합당하다라는 것이죠. 연구와 묵상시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왜 서로 연합하며 하나님을 송축해야 합니까? 왜 연합합니까? 그것은 각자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개성과 기질, 이 모든 것들이 오직 한 마음으로 연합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한 마음은 뭡니까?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언약입니다. 그 언약 안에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동일하게 약한 자나 강한 자나 구원하셨고, 또 동일하게 약한 자나 강한 자나 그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고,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신실하신 인자하심을 진실하게 이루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차등이 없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은혜 가운데 동일한 복을 받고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입니다. 그러기에 연합되어져서 누구든지 하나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 주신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 언약 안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볼까요? 죄로 인해 서로 연합할 수 없는 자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화합하게 하신 주님의 마음을 묵상하며 무엇을 느낍니까? 이 하나됨이 완벽하지는 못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 하나됨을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그 구원이 완성되고요. 완성된 구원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 영광 안에서 비로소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올라가시며 그 선물로 주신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할 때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시편을 찬양하는 이 예루살렘에 모인 그 열두 지파의 하나된 아름다운 모습도 참으로 선하고 아름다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더 완성된 모습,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보혈의 십자가 안에서 하나된 지금의 저희들의 모습입니다. 비로소 저희들은 그 완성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된 연합된 교회 공동체가 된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옆에 있는 형제자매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겁니까? 정말 소중한 우리의 지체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 되었다는 것, 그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재하고요. 하나님의 이슬, 그 헐몬산의 이슬 상쾌하고 또 활력 있는 생명 있는 그 이슬이 풍족히 내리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진정한 하나됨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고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이루어지신 지금의 저희 교회를, 저희의 교회 공동체를 지금 바라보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적용은 바로 이러한 아름다운 공동체를 더욱더 하나 되도록 하기 위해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이 부분에 대한 도전이겠죠. 결단과 적용 보겠습니다. 나는 십자가로 하나 된 형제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어떠한 하나됨의 모습으로 지금 서로 관계하며 교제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어떠한 그런 교제와 어떠한 하나됨을 이루고 있습니까? 그래서 적용은 또 그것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헌신을 필요로 하겠죠. 하나님 안에서 형제들과 온전한 연합과 화목을 이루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한다. 그것은 우리가 헌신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예수님이 가신 그 길, 그 고난의 길에 우리가 어떻게 감히 동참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그 고난에 같이 동참한다는 의미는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가신 그 길, 예수님이 헌신하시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조금이라도 닮아가려는 모습, 이것이 저희들이 고난에 동참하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 부분에 있어서 형제를 섬기는 모습으로 형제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 무엇, 그것이 무엇이 있을 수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찾아서 한번 하나님 앞에 드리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뭐 형제를 사랑하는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작은 물질을 통해서 섬길 수도 있고요. 또 형제와 자매가 안고 있는 그 어려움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성령 안에서 우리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의 어려움을 같이 짊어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헌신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또 평소에 잘 말도 안 하고 통화도 안 했던 그러한 형제자매들에게 안부 전화하고 뭐 이런 모습들, 아, 이러한 모습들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기 위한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얼마나 이 에스엔에스가 편해졌습니까? 그런데 편해지면 편해질수록 저희, 저희들은요, 더욱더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고난주간에 정말 좋은 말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좋은 말씀, 유익한 말씀들을 또 형제자매에게 서로 보내면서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고, 작은 헌신이지만 그러한 노력들, 이런 것들이 오늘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또 귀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연합되기 위해서, 연합되는 것을 원하셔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형제 자매가 서로 하나 되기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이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의 헌신의 모습들이 열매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오늘 적용하는 여러 가지 지혜들을 구하셔서요, 참으로 우리 형제자매가 서로 연합되는 아름다운 모습이, 그 열매들이 맺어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이러한 작은 헌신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가셨던 그 큰 헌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놀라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고난주간에 동참하는 우리의 모습일 줄 믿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